베인은 탱템으로 가면 절대 못 이겨요. 탱템으로 가면 그냥 라인전 내내 맞기만 해야 돼. 하지만 딜템을 올려서 한 방만, 한 방만 내가 제대로 맞춘다면 그때부터는 내가 유리하거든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CS 한 20개는 줘도 돼요. 20개 주고 내가 킬 먹을 거임. 아, 왜 그러냐. CS 좀 먹어. 사실 베인은 우리 정글만 잘 만나도 어느 정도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단 한 번을 안 오네. 정글이 아니라 미드가 온다고? 죽었죠? 사일러스! 난 간다 이제. Good. 정글이 안 오니까 미드가 오네. 여기서 이제 갈리는데 판금장화를 가야 되냐 아니면 톱날단검을 가야 되냐. 판금장화를 가면 또 샌드백처럼 맞아야 되기 때문에 한 방을 노리는 톱날단검을 갑니다. 이거를 내가 막을 수 있나? 못 막겠는데? 먹었네. 내가. 나이스! 뭐가 진짠데? 어딨냐? 여기 있네. 텔포 쓰고 올까? 아픈데? 여기 와도 박아야 돼. 왜냐? 킨드레드가 이거 먹으러 온 김에 top에 올 수도 있거든. 그냥 이거 내가 먹자. 이거 먹으면 체력도 차잖아. 베인아 마음껏 즐겨둬. 내가 플래시 생기면 너 죽는다 바로. 어? 별로 같은데? 아, 나이스. 아, 여기 아닌데. 아, 미안하다. 내가 캐리로 보답할게. 이렇게 하고 집 간 척 했다가 점멸로 바로 죽이죠. bottom에 텔 타도 되긴 하는데. 집 갔다가 갈걸. 아니야, 그래도 가능. 안 되지. 어디 내 킬을 먹으려고 해. 점멸은 썼지만 자격의 발톱을 샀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. 여기지. 풀 뺐고. 아, 제발! 아, 사정거리 너무 짧다. 그리고 이거 내가 무리하긴 했다. 이게 기적의 타이밍으로 성고를 씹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. 아까는 그걸 못했어. 왜 그러냐. 여기니? 또 죽었다. 베인이?
그리고 또 우르곳이 전령 학살자거든. 강강수월래 한 3번 해주면은 전령 녹아요. 이미 늦었죠? 르블랑 죽었는디? 이거 아니야? 공포 아니네. 바루스야, 이 정도 가지고 물음표 찍지 마. 전우협이라면 당연한 거라고. 아, top에 텔포 타고 싶네. 하지만 팀을 위해서 버린다. 아, 진짜 역겹네. 나 가시갑옷이야. 텔 타야 되나? 일단 탐. 죽어. 이게 자객의 발톱이거든. 좋아요. 타이밍? 야, 그부야. 나 죽으면 그래도 다 잡았다. 킨드레드 왜 나한테 표식을 걸지? 나를 죽일 수 있을 것 같나? 킨드레드, 킨드레드. 아, 다 던졌다. 원딜이 보여주나? 2kill 6death한 사일러스 말을 듣는 게 아니었어. 그냥 나는 혼자 하면 되는데. 제발 들어가지 마. 천천히 해. 센 거는 나랑 바루스인데 약한 애들이 막 들어가려고 해. 아, 우리 팀 너무 킬 따려고만 해. 운영하면 억제기 2개는 밀었겠다. 그것도 아니야. 아니, 쌀 궁 있는 건 알겠는데 그거 아니잖아. 아니, 총체적 난국이네. 이럴 때는 바로 먹는 게 제일 나아, 진짜. 애들이 막 킬 쫓아다니고 운영을 안 한다? 바로 먹으면 해결이 돼요. 설마 제라스나 이즈리얼 궁이 뺏기겠어. 늦었죠? 환장하겠네.
여기니? 아닌데? 죽어라 그냥. 아, 저걸 또 못 죽여? 좋냐?